21일 일본 참의원 선거에서 승리한 아베 신조 총리가 한일 갈등을 언급했습니다. 아베 총리는 이날 승리가 확정된 뒤 TV 아사히 인터뷰에서 수출 규제 강화에 대해 결코 보복 조치가 아니라 안전 문제와 관련한 무역 관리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이어 신뢰관계를 구축해 나가는 데도 한국 측은 성실하게 대응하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. 아베 총리는 또 한국에 3년간 무역관리에 대해 협의를 하자고 요청했지만 유감스럽게도 한국이 응하지 않았다면서 제대로 된 신뢰관계를 구축한 뒤 한국 측에 성실히 대응하겠다고 했습니다. 이날 아베 총리가 이끄는 일본 집권 자민당이 공명당과 함께 치른 제25회 참의원 선거에서 전체 245석 중 과반인 123석을 확보했습니다. 선거에서 승리한 아베 정부가 한국에 대한 보복 조치 강도를 높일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.